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7월 9일 무지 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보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기운으로 비견과 정관 운에 해당하여 자신의 노력으로 승진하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명제나 신위가 공직으로 출세하고 명예와 권위가 향상되고 공직에서 인덕으로 인정받고 출세합니다. 절제하며. 스타인의 존경을 받고 빠른 출세를 합니다. 공부를 하여 이름을 날리고 발전합니다. 비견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금전운과 시부모운이 좋으며. 시모의 내조가 있고 형제 친우와 공동 투자하는 운입니다. 비견 천살 운에 형제가 온순하고 선량하며 이복 형제가 있을 수 있으며 정관 천살 운에 위사람의 인덕이 따릅니다. 정재 천살 운에 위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시모의 덕이 있고 천살 운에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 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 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비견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남용죄나 친위의 중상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고 공직에서 퇴직할 수 있고 상속 분쟁에서 친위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을 볼수 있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여걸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하여 이혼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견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공동 투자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비견운에 부친과 별거하거나 부친이 사업 실패로 곤궁해지고 자신의 부정으로 고생할 수 있고 비 이 많으면 조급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지기 싫어하고 관성이 없으면 거칠고 시비를 잘 걸어 대인관계가 나쁘고 조실을 보모하면 고향을 떠나고 남명제와 재산 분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함부로 처시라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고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천살운에 관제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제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물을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